안녕하세요. 고혈압이 심하면 평소 두통과 어지럼증 때문에 건강한 생활을 하기가 힘듭니다. 또한 매일 혈압약을 챙겨 먹는 것 또한 여간 번거로운 일이 아닙니다. 이렇게 고혈압으로 불편함을 느끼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도록 자연적으로 낮추는 데 도움이 되는 생활 습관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건강한 심혈관을 유지하고 혈압을 조절하는데 중요한 내용들이니 꼭 주의 깊게 들어주세요. 첫 번째 습관은 건강한 식습관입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와 과일, 그리고 영양소가 풍부한 식품들을 섭취하세요. 특히 칼륨이 풍부한 음식들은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당근, 바나나, 브로콜리, 그리고 감귤류 과일 등을 평소에 챙겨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로는 소금 섭취 줄이기입니다. 과도한 소금 섭취는 고혈압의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가공식품이나 과자, 빵 등에 많이 들어있는 소금을 피하고 조리 시 소금 사용을 최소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하루 최소 30분 이상의 운동을 꼭 실천해주세요. 걷기, 수영 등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조합하여 심혈관 건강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합니다. 명상, 요가, 태창 등의 스트레스 해소 기술을 사용하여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고 과도한 스트레스가 고혈압을 악화시키지 않도록 합시다. 다섯 번째로 금연하기가 필요합니다. 담배를 피우는 것은 고혈압과 다양한 건강 문제를 야기할 수 있으므로 꼭 금연을 통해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도록 하세요. 음주 또한 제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과도한 음주는 고혈압을 증가시킬 수 있으니 하루에 소주 2잔 이상 술을 드시지 않도록 해주세요. 이렇게 여러분께서도 건강한 심혈관을 유지하고 고혈압을 자연적으로 낮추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생활 습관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쉽다면 쉽고 어렵다면 어려운 생활 습관들입니다. 작은 실천을 통하여 건강한을 유지하여 행복한 생활이 되도록 다같이 노력합시다. 영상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소중한 분들께 영상 공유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